목표한 만큼만 이룹시다. 자, 코사!
현재 시간 여섯 시 팔 분. 저는 이제 마라톤장으로 출발을 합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출발이라서 여유 있게 두 시간 전에 도착하려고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날씨는 매우 좋네요. 그러면 대회장에, 대회장으로 가도록 할게요. 관광 마라톤 축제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여섯 시 사십일 분이네. 저희 부스를 찾으러 가볼게요. 저기 보면 스타트라인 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기 딱 코사. 아, 지금 그냥 워밍업으로 한번 이렇게 뛰어보고 있습니다. 제주은행 미즈노. 여기가 스타트 라인입니다. 여기 무대도 있고요. 세팅 예쁘게 한다. <laughs> 세팅 예쁘게 해. 써니야, 오늘 목표 몇?
두 시간.
두 시간, 오케이. 두 시간.
어, 많은 분들이 도착.
분이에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정된 위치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한 시간 사십오. 그러면 이렇게 초가 나와요.
이천팔십
시작.
안 보여. 자, 몸풀기 체조는 잠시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개막 선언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너무 더워요.
네, 그리고 영상을 맡은 아, 박지희님께서 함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오늘 한 시간 사십이 분 목표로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코사! 화이팅!
축제, 마라톤 축제 함께하신 여러분들께서도 제주에서 제주에서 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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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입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너무 뜨거워요.
우와.
시작하겠습니다.
어.
함께 외치면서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파이브.
초롱! 파이팅!
하고 있어. 박철호 화이팅! 뛰어 뛰어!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우리 시상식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선수 입상하시는 선수분들께서는 무대 쪽으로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무대 쪽으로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제주국제관광마라톤 축제 시상식 십 킬로미터 시상식.
목표였던 한 시간 이십사 분 실패.
너무 더웠다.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한 시간 이십육 분 오십오 초 나왔습니다. 아,
잘했어요.
오늘 퍼져버렸어. 십삼 킬로미터에서 음, 십, 한 오 킬로미터부터 아, 다시는 하프 뛰지 말아야지 하면서 뛰었어.
너무 덥다.
다시는 하프 안 뛴다. 그렇지만 또 하프 뛰고 있겠지? 아, 초반에 너무 빨리, 빨리 뛰었나?
대회 중에서
아니, 사 분 페이스로 잘 뛰었는데 더위 너무 너무 더웠던 것 같아. 그래도 마지막에 힘이 퍼져가지고 힘이 남아가지고 전력 질주했네. 목표했어?
거의 한 것 같아요.
아, 이 더위에.
이번 경기는
목표가 십팔 킬로미터까지는 안 쉬는 거였거든요.
잘했네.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전 재밌는 사진 찍혔던데 지연님이 너무 고맙거든요.
아, 진짜?
이렇게
<laughs>
네, 반환점을 돌고 오는 경기입니다.
아, 서울 상고에 삼십 분 때는 언제 이제 하나요?
다음, 다음 대회대로 갑니다.
아.
이번에는 연습을 많이 못해가지고 다음번에는 좋은 기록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에. 에, 하반기에.
이십 초 줄었어요. 그래도 이십 초.
저는 근데 트런이 제일 재밌네요.
아, <laughs> 시월에 기대할게요.
알겠습니다.
연재, 연, 연재도.
아, 아, 네, 딱 쉬려고 했는데, 예, 거기 다 맡기시고, 네, 자, 모든 재산을 다 맡기시고 이쪽으로 오실게요. 네, 우리 그 여성, 여자, 여자친구분에게 잠깐 맡기시고, 네, 혹시
잠깐만요. 오늘 몇 분 뛰었어요?
한 시간 사십일 분.
어, 목표대로 딱 뛰신 거 아니에요? 아.
뛰었어.
저만 목표를 달성을 못했구나.
목표 몇이었는데?
한 시간 이십이 분에서 이십사 분 사이.
아, 진짜? 괜찮아.
한 시간 이십육 분 나왔어.
오늘, 오늘 너무 더웠거든.
아, 아.
너무 잘 뛰었어, 진짜.
어. 나왔어.
두 시 이십구 분!
어? 몇?
두 시 이십구 분.
어, 두 시간 만에 들어왔네. 첫 하프? 아, 고생했습니다.
아, 너무 좋았다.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아니, 표정이 너무 안 좋더라고. 내가 아까 인사했는데.
다, 어. 음.
아, 이거 초롱이가?
안녕, 수빈아. 어, 이게 내 거야. 오늘 몇 분인가요, 수빈님?
육십육 분이요.
육십육 분. 아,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